안녕하세요. 제가 일월 육일 날, 어, 아, 하나 올렸는데 제가 백내장 수술을 했거든요. 이쪽으로. 근데 지금 두 달 반, 이제 거의 석 달 됐죠. 시월 중순에 했으니까 십일월, 십이월, 일월에 삼 개월 됐습니다. 한 지난주까지 별로 결과가 좋지 않았었어요. 어, 백내장 수술하고 한 달 동안은, 한 달 뒤에는 잠시 깨끗하게 보이는 것 같았었는데 한 달 지나니까 다시 뿌얘지기 시작했고 두 달 되니까 뭐 아예 안 보이더라고요. 다시 원상태로 돌아갔습니다. 근데 그때까지만 해도 검사 결과에는 아무 이상 없다라고만 얘기했어요. 그래서 제가, 제가 약간 이상한 환자 아니까 오해도 받을 뻔했는데, 아, 또 그리고 뭐야, 그 후낭 혼탁이라서 그것도 레이저로 제거했습니다만 하자마자 아무 반응이 없었어요. 당일날 바로 좋아진다 했는데 아무 변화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 한 두 달 반쯤 지나서 검사를 해보니 어, 망막에 황반부종이 생겼다는 진단을 갑자기 받게 됐습니다. 그 전까지만 하면 여러 번 검사해도 아무 이상 없었는데 한 두 달쯤 지, 두 달 조금 더 지나서 이제 발견된 거예요. 그리고 그래서 망막 치료하는 의사분한테 제가 가가지고 다시 치료받았는데 일주일 약 먹고는 아무 문-, 아무 변화가 없었고 이 주 약 먹고 이틀 전에 이제 재검을 받았습니다. 그랬더니 이틀 전에 검사해 보니까 황반부종이 가라앉기 시작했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안과, 아니 안과란다. 안경점 가면은 뭐 이 기계도 얼굴 대고 이게 찍찍 하면서 초점 잡는 거 있잖아요. 어떤 가게 가면은 하늘에 뜨는 기구 모양이 있기도 하고 어떤 데는 집이, 도로 한복판에 집이 있는 그런 기계도 있던데, 어, 이 지난, 이, 지난 일주일 전만 해도 그 기구가 기구로 보이지 않았어요. 그냥 뭐 색깔만 몇 개 느껴질 정도지, 어, 그 형태가 느껴지지 않았는데 이틀 전에 검사를 딱 해보니까, 어, 그게 기구 형태로 어느 정도는 보이더라고요. 아주 깨끗하게 딱 보이는, 순간적이라도 딱 깨끗하게 보이진 않는데, 어, 저게 기구다라는 걸 느낄 정도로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좀 좋아졌다고 느꼈는데 역시나 그 오씨티, 그러니까 눈에 씨티 찍는 거 있잖아요. 이게 단편, 단면 사진 찍는 거, 망막에 단면 사진 찍는 걸 찍어봤더니, 어, 부종이 가라앉기 시작했더라고요. 확 가라앉은 건 아닌데 어쨌거나 가라앉기 시작했더라고요. 일상생활에서 눈이 좋아진 건 사실 못 느꼈습니다. 못 느꼈고 그냥 검사할 때, 어, 느꼈고요. 시력 측정표를 보니까 영 점 이 정도 나왔었는데 한 영 점 사 정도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달라지고 있구나라는 걸 확연하게 느꼈습니다. 음, 그동안 뭐, 뭔 일이 있었냐면 한 일주일 동안에, 어, 한약을 같이 복용했습니다. 어, 뭐야, 저당탕이라고 어혈을 제거하는 약이 있는데 그 저당탕을 같이 복용했고요. 어, 그 다음에 영계출감탕이라는 약도 복용했습니다. 그 두 가지 동시에 막 복용했거든요. 한 일주일 동안. 어, 그 효과인지 아니면 양약의 효과인지 알 수는 없습니다만 어쨌거나 좋아지고 있고요. 하나 더 했다는 건, 하나 더 한 것은 뭐냐면은, 어, 유튜브에 보니까 안구 운동법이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걸 보는 순간 탁 와닿았는데, 제가 눈이 나빠지기 시작한, 물론 어렸을 때도 그랬지만 가장 나빠지기 시작한, 나빠지게 된 가장 중요한 이유가 뭐냐 생각하면 전 스마트폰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스마트폰과 관련돼서 여러분들 다 인정하잖아요. 스마트폰이 눈을 나쁘게 한다는 거. 근데 다들 스마트폰에서 나오는 그 블루, 블루 뭐지? 블루 라이트 그 얘기를 주로 많이 하거든요. 그 다음, 근데 제가 좀 이상한 게 뭐냐면 모니터도 블루 라이트가 나오는데 제가 모니터를 몇십 년 볼 때까지만 해도 아무 이상 없었거든요. 모니터 때문에 눈이 나빠진다는 건 제가 경험한 적이 없어요. 근데 스마트폰은 사자마자 한 일 년쯤 됐을 때부터 어, 이거 스마트폰 때문인 것 같다는 걸 느꼈거든요. 왜냐면은, 어, 스마트폰을 안 보고 일상생활 할 때 아무 문제 없었는데 스마트폰을 딱 보고 한 오 분에서 십 분만 지나면 벌써 눈이 뿌 이렇게 초점이 안 맞거나 어, 시력이 확 떨어지거든요. 뭐 겹쳐 보이고 막 안 좋고, 그 다음에 한, 한 삼십 분 정도만 지나면 다시 깨끗하게 보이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스마트폰 때문이라는 건 백 퍼센트 알았는데, 그 다음에 한 십 년쯤 지나니까 이제 뭐 스마트폰 일, 이 분만 봐도, 그러니까 최근 얘기입니다. 한 몇 달 전만 해도 일, 이 분만 봐도 눈앞이 팍 뿌옇게 되고 시력이 확 떨어지더라고요. 그 다음에 스마트폰을 안 보고 한 두 시간 정도 지나야지 정상으로 돌아오고 했었거든요. 이게 반년 전 얘기입니다. 작년 팔월 이전 얘기죠. 팔월이 아니라 뭐 한 삼, 사월 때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거의 일 년 다 됐네요, 이제. 한 일 년 전만 해도 그랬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지금은, 어, 그래서 이제 제가 스마트폰 때문이라는 걸 알-, 확실하게 했던 거예요. 스-, 이 모니터 때문은 분명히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의 블루 라이트는 아니고 뭐 때문일까 궁금하게 생각하다가 제가 이 고개 숙이고 있는 것 또는 눈을 이렇게 아래 깔고 있는 행위 때문이 아닐까 생각, 생각했거든요. 이게 스마트폰을 보면 당연히 눈을 이렇게 아래로 깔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면 고개를 숙여야 되는데 고개를 숙이면 목이 아프니까 대부분 다 이렇게 눈을 깔게 되거든요. 눈을, 눈의 통증을 느끼기보다 목의 통증을 더 많이 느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노안이 오다 보니까 저절로 이렇게 멀리 이렇게 하다 보니까 눈을 더 깔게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혹시 눈을 이렇게 아래로 까는 현상 때문에, 깔고 보는 현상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라고 의심을 했었는데 어느 유튜브에 보니까 그게 맞겠구나라는 생각을 탁 하는 게 있었어요. 뭐냐면은, 어, 여러분들 해부학적으로 책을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눈을 이렇게 돌리는, 눈을 이렇게 위, 아래, 좌우 이렇게 쳐다보게 하는 근육이 다섯 개가 있습니다. 다섯 개인가 여섯 개인가 저도 헷갈리는데, 어, 하나, 둘, 셋, 넷, 여섯 개네요. 여섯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눈을 이렇게 위, 아래, 좌우 하는데 아래쪽으로만 계속 하게 되면은 아래쪽 근육은 단축되게 돼 있습니다. 위쪽 근육은 이완되게 되죠. 우리 팔도, 팔 똑같아요. 여러분 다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핸드폰 전화 한 시간, 두 시간 이렇게 들고 있다 보니 여기 나중에 팔에 쥐가 나거나 또는 이 상태에서 팔을 쫙 피는 순간 근육이 찢어지는 통증을 느끼신 적이 있을 거예요. 따끔합니다. 깜짝 놀랄 정도로. 그 왜냐면 근육이 한 시간 동안 이렇게 있다 보니까 이 굳어버린 거거든요.
똑같습니다. 눈도 내리 깔고 한 시간씩 이렇게 스마트폰 보거나 뭐 하루 종일 이렇게 하다 보면 맨날 몇 년, 몇 년을 그렇게 하다 보면은 이 아래쪽에서 당기는 근육이 수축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수축되고 굳어지게 됩니다. 위는 근육이 오히려 늘어나게 돼서 근육이 늘어난 상태에서 굳어버리게 됩니다. 근육은 항상 이렇게 움직여줘야지 고무줄처럼 계속 늘었다 이렇게 움직여줘야지 탄성을 유지하는데, 가만히 놔두게 되면 수분이 증발하면서 고무도 딱딱하게 굳어버리듯이 근육을 움직여주지 않으면 근육 안에 혈액 공급이 잘 안되면서 근육도 말라 비틀어지게 됩니다. 똑같은 현상이 안에도 발생할 수 있거든요. 하게 되는 거죠, 당연히. 그렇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동그란 그 안구 형태가 틀어질 수 있어요. 밑에서는 당겨버리고, 그러니까 이쪽으로 당기면 당겨버리고 위에서 늘어진 상태가 되면은 당기는 쪽에 안구는 당겨지게 되겠죠, 당연히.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양쪽에서 당겨지게 됩니다. 이쪽은 강하게 당기는 거, 이쪽은 늘어지면서 당기게 되는데, 여하튼 간에 안구 형태가 틀어지게 됩니다. 안구 형태가 틀어지다 보면은 그 안구에 있는 막, 이렇게 망막, 맥락막, 뭐 공막 이런 막들이 여러 개 이렇게 층이 돼 있는데 그것들이 떨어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안구 운동을 어떻게 하라 되냐면 맨 위, 그러니까 눈이 갈 수 있는 최대한까지 쳐다보고 한 삼 초 있다가 이쪽 쳐다보고 이쪽 쳐다보고 이렇게 하라고 돼 있는데, 그걸 보고 제가 맞다 이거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매, 매일 자기 전에 수시로 또는 낮에도 어떤 운동 하냐면 아침에 일어날 때도 하는데 계속 똑같이 합니다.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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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는 가능하면 안 내려가려고 합니다. 위 이상에서만 계속 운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아래로 흔들어 주는 건 합니다. 이게 유리체를 흔들어 가지고 좀 좋아진다고 하는데 저도 잘 이해가 안 되지만 어쨌거나 그렇게 하라고 그 유튜브에서 돼 있어서 저도 해보고 있는데요. 어, 이것만 하고 있습니다. 어, 어, 혹시 이런 제품 보셨어요? 이게 뭐 아이마스크 안경홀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구멍이 빵빵빵 뚫려 있어요. 여기 보면은 구멍이 뚫려 있는데 제가 이걸 통해서도 백내장을 어, 진단하기, <laughs> 진단하게 됐습니다. 뭔 얘기냐면 이건 아마 모르실 것 같은데 저 구멍을 보면 다섯 개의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그걸 보고 이렇게 눈알을 운-, 움직이라고 한 운동 안경이에요. 다른 거 없습니다. 그냥 구멍을 통해서 눈을 돌리란 얘기예요. 근데 제가 해봤는데 이 범위가 너무 좁아요. 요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근데 유튜브에 나와 있는 거 보니까 최대한 끝까지 올리라고 돼 있거든요. 끝까지. 제가 봐서는 그게 더 맞다고 봅니다. 그리고 조금 오래 있어야 된다고 보고요. 한 삼 초 이상 많이 할수록 더 좋다고 봅니다.
어, 그리고 저걸 통해서 보다 보니까 뭘 알게 되냐면은 어, 팔월 달까지만 해도 구멍에 그냥 동그랗게 보였지 구멍에 뭐가 있다라는 느끼진 않았습니다. 근데 팔월 달 보니까 그 구멍에 뭐가 약간씩 뭔가가 좀 낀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전 처음에 <laughs> 먼지가 낀 줄 알고 그 구멍을 바늘로 저희 한의원에 있는 침으로 이렇게 뚫어봤어요. 근데 아무 똑같은 거예요. 근데 이쪽은 그러고 이쪽은 안 그랬습니다. 그래서 어, 이상하다 하고 반대로 끼워보니까 이쪽이 막혀 있을 줄 알았는데 이쪽이 깨끗하게 보이고 이쪽이 막혔더라고요. 그래서 아, 구멍의 문제가 아니라 내 눈에 문제가 생겼구나 라고 그때 알았던 겁니다. 그리고 어, 작년 팔월 달부터 이제 여행을 다니면서 백내장이 급격, 급격히, 급격히 악화됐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보다 보니까 그 구멍에 어떤 이물질 같은 게 점점 점점 많아지고 넓어지더라고요. 심지어 형태까지 보이더라고요. 특이한 건 뭐냐면 다섯 개 구멍에서 보이는 그 문양이 그 뭐가 뭔가 그 끼는 문양이 똑같았습니다. 그럴 수가 없잖아요. 뭐가 진짜 끼었다면, 구멍에 뭐가 끼었다면 다섯 개 구멍에서 어떻게 똑같은 문양이 보이겠습니까? 근데 제가 눈으로 보니까 똑같은 문양이 다섯 개 보이는 게 제 눈의 문제라는 걸 이제 확인을 했는데, 제가 어떤 과학적인 원리로, 어떤 광학적인 원리로 어, 그런 현상이, 그러니까 구멍, 똑같은 구멍에 저의 백내장이나 또는, 또는 망막일지 유리체일지 모르겠으나 여하튼 제 눈에 문제가 생-, 제가 봐서는 백내장이 분명히 맞는데 백내장에 의한 것이 그 구멍에 나타나게 되었는지 저는 아직 뭐 과학적으로 설명할 재주는 없습니다. 제가 광학자가 아니기 때문에. 근데 어, 고삼 참 신기한 일이었어요. 그리고 백내장 수술을 하고 나서 보니까 왼쪽 눈으로 봤을 때 보이던 그 구멍에 막힌 때 같은 것들이 싹 사라졌습니다. 뭐 백 퍼센트, 그러니까 백내장으로 인한 때는 사라졌고, 그 유리체 혼탁, 그러니까 비문증에 의한 거는 그대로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통해서 아, 이거는 백내장에 의한 증상이었구나, 이거는 유리체 혼탁, 비문증에 의한 거였구나라는 걸 지금 제가 알고 있습니다. 저게 <laughs> 그런 역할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안과 장비를 담당하시는, 개발하시는 분들은 지금 제 말을 통해서 어떤 아이디어를 찾으셔서 어, 손쉬운 장비를 개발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여튼간에 지금 요런 정도를 제가 했습니다. 일, 일주일 동안 안구 운동, 그 다음에, 어, 양약, 그 다음에 안과 안약, 그 다음에 한약, 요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다음 주에 또 결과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